요게 제가 이제 원래 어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. 연두야 맞지? 택배 아저씨가 하나 줘. 요거 무슨 색 있어? 요거 두 컬러야 이렇게. 어 되게 날씬해 보여. 어. 난 스트라이프가 이렇게 날씬해 보이는지 몰랐어. 어 가단 언니 신축성 굉장히 좋아. 어 굉장히 좋아요. 되게 날씬해 보이지? 블랙 오케이 좋았어. 응. 어 언니들 언니 텐션감이 끝내줘. 어 텐션감이 끝내줘요. 어 완전 사이즈 좋아. 어 프리어. 어 토깽이 언니 블랙. 그지 그지 되게 날씬해 보이죠 언니. 어 여기 어깨 라인이 되게 날씬하게 보인다? 그지 언니?